안녕하세요, 콩키입니다. 오늘 프로젝트 슬레이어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던전이 새롭게 나오는데요. 이 던전을 엄청나게 쉽게 깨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가겠습니다.
Later.
일단은 말녀석한테 말을 걸고 유슈 마루마을로 가주세요. 이렇게 와줬으면은 뒤를 돌고 저기 초록색 머리가 있거든요. 저기로 가주시면은 이제 여기서 물약을 팝니다. 얘한테 말을 걸면은 이렇게 체력 엘리서랑 체력 회복 엘리서랑 지구력 엘리서가 있는데, 이거랑 이거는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체력 엘리서만 엄청나게 사주세요. 왜냐면은 던전이 더럽게 어렵기 때문에 체력 물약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체력 회복 물약이 더 피가 많이 차긴 하지만 좀 더 비싸기 너무 비싸기 때문에 체력 엘리서가 더 좋습니다, 가성비가. 근데 만약에 돈이 없다고 하면은 뭐 아이템이라도 팔아주셔가지고 무조건 물약을 사주시고 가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가문이 카마도신 분들은 꿀팁이 있는데요. 바로 카마다 오니는 에이치피를 채울 수 있는 스킬이 있다는 건데요. 어차피 던전에서는 에이치피가 채워지지가 않으니 가문이 카마도인 사람은 오니가 되는 게 좋겠죠? 아니 던전 도는데 왜 사람이 두 명이야 이게?
근데 돈만 하라는데.
이거 어떻게 까냐? 좆됐네. 여기서도 선별시험과 똑같이 피가 안 채워지기 때문에 수사마로도 나와?
솔직히 두 명이면 좀 더 약하게 해주지.
아 그런가?
그런 거 없나?
아 일단 웨이브 일은 좀 약하네.
그냥 칼질 한 번만 하면 죽는 거야.
어 잠만 잠만. 와 잠깐만. 와 내가 이걸 맞네. 아 지금 물약도 몇 개 있기 때문에 여유로워요.
저기 한 명 간다.
와 저기 뭐야. <laughs> 저기 왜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 아니 벌써 맞으면 어떡해요.
어, 미친다.
뭐 하는 거야.
많아. 우린 물량 많잖아.
그래 근데 두 명이냐. 어 사람도 나오고 오, 오니, 오니도 나오네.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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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얘는 왜 이렇게 세지? 아니 뭐야 이게 왜 걸려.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니 <laughs> 하하하하 이게 뭐야. 벌써부터 피가 엄청 많이 달았어.
뭐야, 나 피었어. 나 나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물약을 먹어야 되나? 날린 다음에 다시 X skill 바로 돌진해가지고 또 다시 올려야 되는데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야 안되겠다 이거. 야 물약 먹어야겠다 이거. 진짜 안되겠다.
노멀 하드 이렇게 분리라도 시켜주지.
그러네.
어,
킹피스처럼 이렇게 노멀이랑 하드랑 이렇게 분리시키면 엄청 좋겠다. 일단 물약을 계속 맞아줍니다. 이거 진짜 물약이 가장 중요해. 오 드디어 오니가 나왔군. 드디어 오니가 나왔다. 여기서 이제 레벨업도 되고 오니뿔도 얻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아 잠만 잠만 잠만. 와와와 피 너무 달아. 아 야 야 야 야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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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잠깐만. 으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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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당하니까 너무 아프다 진짜. 아 그런가요?
요
와 씨! 잠깐만 씨발 씨발 씨발.
귀엽다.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쫓아와 진짜? 아 씨! 잠깐만. 아니 얘네 왜 기절 안 돼? 야! 아니 생각을 해가지고 두 명이 어떻게 깨 이걸. 아음! 피하고. 으아! 다구리! 안돼!
안돼.
Later.
네, 이렇게 던전 쉽게 깨는 방법을 시입을 해봤는데요. 암튼 쉽게 깨는 방법입니다. 수고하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콩바.